스윙할 때 몸축만 딱 잡아도 훨씬 정확도가 좋아집니다. 이 몸축이 백스윙할 때 보통 오른쪽으로 많이 가잖아요. 아무래도 클럽이 백스윙할 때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의식하지 않으면 따라가게 됩니다. 그럼 당연히 내려올 때 체중도 오른쪽에 남게 되고, 우리 머리치가 어드레스 때 여기였는데요. 맞을 때는 뒤에서 이렇게 퍼올리게 되죠. 그래서 요거를 딱 잡는 연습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집에서 하실 수 있어요. 거울을 이렇게 보시면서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힘 뺀 상태에서 항상 덜렁덜렁 힘이 빠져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좌우로 한번 이렇게 툭툭 던져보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머리 위치가 가운데에서 몸이 쭉 돌고 쭉 돌고 이런 식으로 몸을 한번 돌려보시는 거죠. 가운데에서. 그렇죠. 그러면 팔이 어깨에 이렇게 매달려 있기 때문에 그네처럼 이렇게 궤도를 그리면서 좌우로 움직입니다. 그렇죠? 그러면 백스윙 때도 팔을 던지고 다운스윙 때도 던지고 이 모습이 이렇게 잘 뿌려지게 되는 거죠. 네, 항상 당기거나 팔을 이렇게 때리면 안 됩니다. 늘어뜨린 상태에서 몸을 가운데에서 회전시키고요. 그렇죠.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리면 뭔가 머리 위치가, 어드레스 때 위치가 이렇게 사라지죠. 그리고 치고 나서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운데 편안하게 제 동작을 영상 보시면서 똑같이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. 최대한 심플하게 몸을 가운데에서 우리는 돈다. 그렇죠. 이렇게 한 10번 정도를 팔을 툭툭 던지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. 이 느낌을 자주 하다 보면 실제 이제 공 칠 때 연습장에서도 점점 점점 오거든요. 그럼 마찬가지로 세게 치지 않고요. 클럽을 몸 가운데에 딱 두시고, 네, 머리죠. 머리를 가운데 딱 두시고, 네, 이렇게 몸이 우측 돌고 왼쪽 돌면 아까 팔이 던져졌듯이 헤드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뿌려지게 됩니다. 훨씬 정확하게 맞게 되거든요. 그래서 몸을 가운데에서 돌리는 이 연습 방법, 네, 이걸 쭉 꾸준히 해주시면 나중에 필드 나가셔서도 훨씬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지만 몸의 축이 잡히면은 굉장히 이제 정확성이 좋아지니까요. 다음 연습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